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제 3.5톤 현재 3.5톤으로 운송사업을 하고 계신 고객님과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지금 현재 3.5톤으로 일하고 계시죠?
예.
그러면 냉동이에요? 아니면은 Wing body?
냉장, 아니, 네, 윙바디요, 그냥. 예.
Wing body로 일을 하고 계시고, 그전에는 지금 운수업 하신 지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예. 한 7년 됐습니다.
7년.
예.
그럼 7년 전에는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7년 전에, 그러니까 7년 운수업을 하셨잖아요.
생산, 그니까 빵, 예.
처음으로 운수업 하시던 거.
요식업계에 있었습니다.
요식업 하시다가 이제 7년 차라고 하셨잖아요.
요식업계. 예. 예. 예.
처음에 운수업 들어오실 때 어떤 운수업으로 들어오셨는지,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온 차, 화물차를 운전하기 시작한 차,
예. 처음에요? 예, 처음에 편의점 쪽 운송으로 이제 들어왔죠.
편의점 몇 년 동안 하셨었어요?
예. 한 7년, 그걸 7년 했다니까.
아, 7년을 편의점만 하시다가 이제 또 광폭윙으로 해서 바꾸시려고.
여태까지, 예. 예. 예, 돈이 작아서.
아, 그 전에 3회전 돌리셨다고 하셨었잖아요, 편의점을.
예. 예.
와, 근데 7년 동안 3회전 하시려면은, 네.
아, 7년 동안 안 하고, 여기 와서 3회전. 제주에서는 그냥 2회전만 했죠.
아, 제주에서 뭐 하시다가 이제 또 이쪽을 안산으로 오셔가지고 안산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제주도 살이도 괜찮지 않으세요?
예. 예, 예. 오, 예.
좀 별로인가요?
예, 일자리가 별로 창출이 안 됩니다.
아, 제주도가 그러니까 하는 거에 비해서 가져갈 수 있는 돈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예, 예, 예. 그게 아니고 일자리 자체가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제주도에서 감귤 왔다 갔다 하셨던 분들도 몇 분 뵀었거든요.
예, 그것도 돈 안 돼요.
그것도 한철이고 나머지는 내륙 육지 내려와가지고 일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한철. 귤철에만 그거를 다 따면은 컨테이너 채로 막 여기 선과장 같은 데 갖다 주는 거, 그거 하신 것 같은데 돈 안 돼요.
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건당 뭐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가다 막 귤 엎고 그러면 다 보상해야 돼.
아, 그렇구나. 아니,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셔서 돈 괜찮다고 하다가 이제 귤철 끝나면은 이제 육지로 와가지고 일하신다고 하셨었거든요.
예. 내리기도 힘든데 그거 팔레트를 못 내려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다 내려줘야 돼.
네, 맞아요. 다 까대기.
예, 힘들어요. 무거워요.
되게 되게 힘들다 하더라고요. 점이톤에다가 막 가득 싣고 다니니까.
컨테이너가 이만하잖아요, 노란 거.
네, 맞아요.
그거를 한 6단 쌓고 갈 건데 카고에다가.
다 까대기로 올리니까. 맞아요, 맞아요. 되게 가득 싣고 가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엄청 힘들 건데. 예. 가득 실게끔 해요. 그 선과장에서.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적재량을 훨씬 넘겨버려요.
맞아요. 그래서 브레이크하고 타이어는 엄청 좋은 거 쓰시더라고요.
예.
안 그러면 큰일 난다고.
난 봤는데 엎어지는 거.
예, 터지더라고요.
코너에서 그냥 다 엎어지더라고요.
예, 맞아요. 처음 해봤던 분들이 많이 넘어지니까.
예. 그 위험해요.
그쵸. 지금 사장님은 그럼 3.5 이제 냉동 이제 그만두시고 이제 윙으로 바꾸신 거잖아요.
예. 윙으로 바꿔서, 예, 이제 제 쪽으로.
네. 어느 정도 지입사를 끼고서.
예, 팔레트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들어가려고요.
아, 그쵸, 그쵸.
까대기 하는 회사 말고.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까대기가 운전도 있는데 거기서 축나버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편의점을 그만두는 거예요.
아, 편의점 하실 때도 까대기가 너무 많으니까.
그 다 까대기인데 점포마다 다 까대기 갖고 내려야 돼요.
그죠, 맞아요. 하는 거에 비해서는 편의점은 어떠셨어요?
월급, 예, 이게 수입이 작습니다.
아,
수입이 작아요.
수입이 그래도 근데 그 전에 이제 7년 동안 하실 때는
예. 아, 400 이상은 일단 1회전 기본으로 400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네네. 하는 거 대비 가져갈 수 있는 게 사장님 운수업 처음 진입하실 때 어떻게 진입하셨어요?
예, 예, 예.
아니면 누가
그냥 차를 사서 그때 제주에서는 차 사서 그냥 차를 현찰 주고 샀어요.
예, 예,
그냥 통 일자리하고 묶어서 판 차.
예, 예. 아, 지입사 끼고 하신 거예요?
예, 4,200인가 주고 사가지고.
아니면은 아시는 분한테 사신 거예요?
아니 거기서 일하는 애한테 바로.
아, 거기서 일하고 있는 분한테.
예, 그만둔다 해가지고 아 내가 할게.
아,
근데 그거는 이렇게 할부가 없어요.
그쵸.
할부로 안 돼요. 개인 대 개인이라.
예, 예. 그쵸, 그쵸.
그래갖고 4,200인가 주고 사가지고.
예. 차가 몇 년씩이었길래 꽤 비싸게 주고 사신 거 아니셨어요? 자리값이 좀 있었나요?
그치, 그게 왜냐면은 저거 일자리니까
일자리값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4,200.
그러니까 일자리 값이 보면은 한,
그 내가 차가 그것도 2010, 그건 2017년, 16년식이었어. 17년식.
아, 차는 좋았던 거네요.
예. 근데 키로수 많았지.
그러면은 한,
키로수 23만에 인수를 했으니까.
아, 그러면 그 티오 값은 한, 그러니까 남바값? 권리금이 한 1,500, 2,000 들어간 거겠네요.
남파도 임대였는데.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일자리 값이 한 1,500, 2,000 정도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요, 보니까.
예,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400 버는 거를 그렇게 일자리 500씩 벌면 내가 4천 일자리 값이라고 치겠는데
네. <laughs> 네.
일반
어떠세요? 그때는 후회되시는 거예요?
아니 그래갖고 2회전을 준다 해갖고 갔는데 안 주더라고.
아, 사기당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래갖고 나중에 이제 주더라고.
아, 나중에.
예.
그러니까 지입사기 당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대부분 인터넷 광고 보고 들어가잖아요.
편의점 2회전 안 하면 돈이 안 돼요.
그쵸. 근데 이전 하면 또 몸이 고생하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좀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2회전 하면 의욕이 생기지. 막 돈이 많으니까 700돈 되니까 막 힘들어도 참고 하지만 1회전 하면은 돈다는데 의욕이 안 생겨.
그쵸. 아, 그래서 이전 자리를 꼭 차야만 수익이 되고.
예. 힘들어도 하는 거예요.
그쵸.
돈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거 힘든 거냐 돈이냐.
아,
그 2회전 하면 힘든데 이제 돈이 700돈 되니까.
네네. 3.5 윙은 그래도 어떻게 집 자리 찾으셨어요? 일자리?
예, 저기 반월동 반월공단.
반월동에. 아, 그러면 사장님도 인터넷 보시고서 광고 보시고 들어가신 거예요?
아니 그 누가 운수 예, 소개 한번 해, 거기 가봐라 그러더라고.
소개로?
거기 일당제인데.
아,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소개라는 게 어느 정도 확신이 있는 곳들이니까 그래도 또 잘 알아보시고서 또 이렇게 또 차량 계약하시게 됐는데 운수업 창업하시는 분들이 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예, 예, 예.
워낙 힘드니까. 사장님은 7년 동안 해본 바 어떠신 거?
전 편의점만 해봐서 모르는데 콜도 그 안산에서 타봤는데
네네.
쉽진 않죠, 운수업이.
콜콜은 일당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 돈이 운수사에서 한 달씩 막 밀려갖고 들어오니까 그게 좀 안 좋더라고요.
그죠. 그래, 아, 애초에 돈이 막 많이 벌어놓고 하는
2주 안에 돈이 들어오는 건 괜찮은데 막 한 달씩 타니까 기억도 안 나고 앱 봐야 되고 맨날 이거 어디서 돈이 안 들어왔나 <laughs> 돈이 안 들어왔나 이거 체크.
아, 그, 그죠. 체크해내야 되고.
그게 좀 피곤하더라고요.
아, 아, 하긴 일하시기도 바쁜데, 되는 대로 바로바로 주면 좋은데.
안 주죠. 그래서 거래처와 거래처 중간에서 우리가 일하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그러면 운수 만약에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좀 힘든 거 알겠지만 막 한마디 해주신다고 하면은
한마디 하면 뭐. 예?
그냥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뭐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준비해봐라 아니면은 나 지금 사장님도 힘드시지만 또 운수업이 쉽지는 않은 7년 동안 하시면서 느낀 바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음. 운수업은 제가 봤을 때는 나가는 게 돈이 많으니까 일반 승용보다는 뭐 부수적으로 나가는 게 많으니까.
네네. 예. 그쵸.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예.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버는 데를 들어가야 한 번 해도 많이 버는 데.
그쵸. 많이 벌고 그다음에 유지 비용 좀 최대한 적게 들어가는 차로 하시는 게
예. 예. 그 제가 봤을 때는 어디 뭐 프랜차이즈나 이런 데 가면 센터가 가까워야 돼, 집에서.
아, 이동 거리 이제 워라밸이 줘야 되죠. 가까운 거리에서 일하실 수 있는.
예. 집에서 센터가 가깝든지 센터에서 배송지가 가깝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이게 집에서도 센터가 멀고 센터에서 배송지도 멀고 하면 힘들어요.
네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 하긴 아, 그쵸. 그게 되게 팩트겠네요.
예. 제가 안산 사는데 센터가 뭐 이천에 있다.
네네. 네네. 이천까지 가야 되잖아요, 또.
가서 또 배송지는 또 서울이야.
네네.
그럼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다 없어지니까.
아, 최대한 가까운 지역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걸로 해야겠네요.
예. 예. 그래서 안산이 참 애매해요.
그쵸.
예. 여기 센터가 없어요.
수원 화성은 어떠세요?
예?
수원 화성. 금 있고.
수원화성 센터가 오산에도 뭐 프랜차이즈 쪽 센터들이 오산에도 많고.
네네네.
그러니까 그걸 잘 선별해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자기 지역에 맞춰서 하시는 걸 좀 추천한다 이거겠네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지. 집에서 센터가 가깝냐, 센터에서 배송지가 가깝냐.
네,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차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도 또 바쁜 시간 내주셔서 또 인터뷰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차 출고까지 또 마무리해가지고 잘 준비해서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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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여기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는 거야? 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목소리 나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